안녕하세요. 허리디스크 환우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윤성입니다. 자, 오늘 신경성형술 시술 후 이제 31일차 딱 한 달이 됐습니다. 한 달. 원래는 어제 영상을 찍으려고 했었는데 그저께 영상을 찍으면서 얘기해드렸죠. 그저께는 몸이 상당히 좋아서 뛸 정도로 되게 좋았는데 어제 또 아파요. <laughs> 이게 그 허리란 게 계속 이런 식으로 좋아지면은 좋을 텐데 그게 아니라 좋아지다가 아프다가 좋아지다가 아프다 좋아지다 아프다 이렇게 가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도 조금 아픈데 어저께는 좀 많이 아팠어요. 또 왜 아팠냐면은 제가 컴퓨터로 뭐 할 일이 있어가지고 컴퓨터 작업을 한 2시간 3시간 했죠. 이렇게 좌식으로 의자가 없어서 좌식으로 앉아서. 근데 허리디스크 환자분들 중에 제일 안 좋은 자세가 또 좌식 자세라고 합니다. 역시 좌식 자세로 한 두세 시간을 이렇게 자세를 바꿔가면서 하긴 했는데 하고서 너무 아팠어요. 그래서 어제는 또 물리치료도 못 갔어요. 물리치료도 못 가고 또 좌식 자세로 한 두세 시간 또 작업을 하고 이렇게 했더니 허리가 또 아파요. 이게 참 방심을 하면 안 되는데 또 가만히 있을 순 없으니까, 그렇죠? 뭔가 일을 하긴 해야 되니까. 그래서 좀 했었는데 많이 아파요. 어저께 같은 경우는 되게 많이 아팠고 지금은 조금 나아요. 오늘은 또 오전에 밥 먹고 아무것도 안 했거든요. 이제 아이 이제 유치원 데려다주고 그래서 좀 나은데 조금 이따가 이제 물리치료를 받으러 가려고 합니다. 어저께 좀 하루 빠졌더니 하루 빠졌다고 아픈 건지 좀 많이 아파가지고 오늘은 물리치료를 받으러 이따 가려고 합니다. 이제 딱 한 달이 됐어요. 시술 받고 31일 차니까 딱 한 달이 됐습니다. 그래서 오늘이 목요일인데 이번 달까지는 조금 몸을 추스리려고 합니다. 그리고 다음 주 월요일에 이제 진료 예약이 있어서 진료 받고 이제 의사 선생님이랑 이야기를 하고 이제 12월부터는 이제 진짜 운동을 조금씩 해야 될 것 같아요. 지금 보면은 원래 없던 근육인데 근육이 많이 빠져가지고 이제 산책은 거의 1시간은 이제 가능할 것 같아요. 1시간 정도 산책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근력 운동. 근력 운동이라는 게 뭐 막 아령 들고 그런 게 아니라 이제 플랭크 자세, 플랭크, bird dog 이런 거, 그런 거는 허리 디스크가 있는 사람들한테 되게 굉장히 좋은 운동이라고 하니까 그거는 좀 열심히 하려고 합니다. 그리고 스트레칭을 좀 조심해서 해야 될 것 같아요. 왜냐면 제가 스트레칭을 하다가 디스크가 흘러내린 걸로 판단이 돼가지고 저 같은 경우는 스트레칭 할 때 조금 무섭긴 한데 그래도 스트레칭은 좀 하려고 생각 중입니다. 이제 또 이틀 뒤면 주말이죠. 주말이 왜 이렇게 빨리 오는지 모르겠어요. 자, 일할 때는 주말만을 기다려왔는데 이렇게 일을 쉬고 이렇게 있으니까 주말이 좀 두려워요. 왜냐면은 아이를 봐야 되니까, 유치원을 안 가니까. 그래서 또 이번 주는 또 허리가 상태가 괜찮으면은 아이랑 조금 이제 멀리 나가볼까도 생각 중인데 모르겠어요. 아직 한 달이 이번 달까지는 좀 조심하려고 하니까. 근데 확실히 시술을 받긴 받았는데 그 안에 상처가 있잖아요. 그 상처란 게 이제 디스크가 흘러내린 거를 박리를 해서 뭐 약을 뿌려서 이렇게 했다고 하니까 아무래도 상처겠죠? 상처인데 이게 아무는 시간이 한참 걸리는 것 같아요. 이런 피부 같은 경우는 한번 이렇게 다치면은 그래도 일주일? 일주일 지나면은 딱지 생기고 이제 낫는데, 디스크 같은 경우에는 뭐 전문가분들이 하시는 이야기가 1년 6개월 걸린다. 1년 6개월. 디스크가 이제 아무는 과정이, 섬유륜이라고 하죠. 그런 아무는 게 1년 6개월 걸린답니다. 그러니까 서서히 진짜 천천히 좋아지는데, 이제 본인, 사람들은 모르는 거죠. 이게 갑자기 좋아졌으니까, 아, 이제 뭔가 해도 되겠다. 그래서 이제 다시 재발하고 또 시술하고 수술하고 그렇게 한다고 하는데, 저도 그게 맞는 것 같아요. 지금 보면은 저는 지금 한 달도 안 됐는데 좋아지고 있는데 조금 뭔가 또 무리하니까 또 금방 또 안 좋아지고, 이게 1년 넘게 이걸 관리를 해야 된다는데 그게 과연 잘 될지. 왜냐하면 또 몸이 좋아지면 또 일을 또 구해서 또 해야 되니까. 안 그러면 또 일을 하게 되면은 또 몸도 써야 되고 또 쉬고 싶을 때 못 쉬고 하니까 걱정이긴 합니다. 그래서 최대한 다음 달부터는 집중적으로 이제 좀 운동하고 산책하고 이제 몸 관리를 좀 철저히 해가지고 그 허리 디스크 쪽을 이제 단단하게, 허리 디스크는 뭐 단단하게 못해도 그 주변 근육들은 좀 관리를 해가지고 허리 디스크가 안 좋아도 근육으로 버틸 수 있게 이렇게 한번 운동을, 그래서 아마 다음 달부터는 또 운동하는 것도 한번 찍어보고, 영상으로 찍어보고, 또 어떤 운동을 했더니 또 좋아지더라 그런 거, 그랑 또 뭐 되게 많잖아요. 응? 뭐 허리에 좋은 기구 같은 거 그런 것도 있으면 제가 한번 찾아봐서 또 한번 영상으로 찍어보고 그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그래서 31일차 지금 상태는 애매합니다. 지금 그저께까지만 해도 되게 좋았는데 어제는 좀 안 좋았고 오늘은 그 안 좋은 게 조금 좋아지는 상태라서 지금은 그렇게 좋진 않아요. 특히 아침에 일어날 때 쿠션 다 대고 자세 바르게 하고 자는데 아침에 일어나면은 아파요. 이거는 진짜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자다 보면은 자세가 계속 바뀌니까. 그렇다고 이렇게 똑바로 잘 수도 없잖아요. 그래서 오전에 좀 많이 아프고 이제 오후에 좀 괜찮아지고 이제 조금 있다가 영상 다 찍고 물리치료 또 받으러 갈 겁니다. 물리치료 받으러 가서, 물리치료는 이거 당분간에 계속 받아야 될 것 같아요. 왜냐면은 물리치료를 한번 안 받으니까 이게 좋아졌던 게 다시 나빠지고 하는 거 보면은 확실히 물리치료는 효과가 있어요. 하고 안 하고 한 날의 차이가 이렇게 극과 극이니까 신경성형수술 시술하고서 물리치료는 충분히 받으면은 회복 속도가 확실히 다른 것 같아요. 그래서 제 기준으로 한 2주 신경성형수술을 받고, 모르겠어요. 받고 바로 하는 것보다는 저 같은 경우는 한 3주 쉬었다가 이제 물리치료 받았는데 갑자기 좋아졌거든요. 그래서 제 기준으로는 한 며칠 쉬고 물리치료를 한 2주 정도 받으면은 그 회복 속도가 좀 빠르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물리치료하고 또 몸 상태가 괜찮아졌다 그러면은 이제 걷기, 근력 운동, bird dog, 플랭크 그런 거 위주로 하고 스트레칭. 이제 그 시술하고서 척추를 늘려주는 스트레칭은 하지 말랍니다, 당분간. 왜냐면은 그쪽이 약해진 상태라서 하면 안 되고, 우선은 뭐 간단한 스트레칭 있잖아요. 이렇게 팔도 다 연결돼 있으니까 팔, 다리 뭐 그런데 아무튼 스트레칭 찾아서 해보시면은 아마 회복하는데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 자, 오늘은 31일차 이렇게 후기 남겨드렸고, 그 다음에 물리치료 꼭 받으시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. 그러면은 자, 많은 허리디스크 환우 여러분들 모두 화이팅 하시고요. 저희들은 이제 완치가 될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제 영상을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거나 좀 힘이 나셨다면 자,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자, 저는 윤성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